네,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아몬드에서 친구, 선생님, 철사, 찐빵 등등 연기하고 있는 배우 김현기입니다. 네, 중소극장 우수 공연의 특별한 혜택을 더하는 놀티켓 슈가데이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심박사 역 이형훈 배우님부터 한 분씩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순서대로. 네.
네, 안녕하세요. 심박사 역할의 이형훈입니다. 이렇게 자리 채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말 뜻깊고 행복한 공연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재 엄마 지은이 이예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곤이 역할의 김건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재 역할을 맡은 김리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도라 역할의 송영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할멈 떡갈나무 허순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윤교수 역의 김보현입니다.
네, 인사 드렸습니다. 네, 놀티켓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슈가데이는요, 중소극장 우수작품을 대상으로 달콤한 혜택을 더한 놀티켓 프로모션인데요. 그 첫 시작이 뮤지컬 아몬드입니다. 감사하게도 이 뜻깊은 시간을, 예, 고맙습니다.
와.
이 뜻깊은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지금부터 진행되는 무대 인사와 이벤트는 사진, 영상 촬영이 가능하고요. 이미 하고 계시고요. 다만 옆 관객의 관람에 방해가 되지 않는 지나친 연사 촬영, 타타타타타 이런 거 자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슈가데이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 뽑기통을 뽑아볼게요. 자, 지금부터는 관객 여러분들의 질문에 배우들이 직접 답변을 드리는 Q&A 시간입니다. 모두 다 답변을 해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세 분의 질문만, 세 개의 질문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제가 먼저 그러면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뭔가 쫓아가나요?
네, 네네. 아, 빠른가요? 아, 저는 이따가 포토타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약간 이쁜 모습을 또 담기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쫓기는 거 아니죠? 아, 좋네요.
자, 중요한 게 포토타임 이거, 네. 심박사 질문.
어.
윤재가 엄마랑 사귀느냐고 물었을 때 심박사는 좋은 친구였다고 답하는데요. 배우님은 서로 어떤 사이였다고 생각하시나요?
심박사와
네네.
엄마의 관계, 윤재 엄마의 관계요? 저는 사실 이거를 사랑이라는 그 단어 하나로 이렇게 포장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 이 아들이 보고 있지만
그래가지고요.
<laughs>
장모도 보고 있어요.
저는 존중과 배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사람에 대한 존중과 배려. 그래서 서로의 어느 정도의 거리를 갖고 옆에서 지켜봐주는 존재. 어떻게 보면 할멈의 제2의 떡갈나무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문득 해봤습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멋진 답변 감사합니다. 이번에 뽑아.
아, 제가 뽑아요?
네, 그럼요.
걸려라, 걸려라.
누가요?
누구든 걸려라. 제가 있나요?
읽어주세요.
글쎄요.
네.
저도 이거 확인을 안 해봐가지고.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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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겠습니다.
아하.
도라. 도라. 네, 도라에게 지금 질문 들어가 있습니다. 도라는 윤재를 평범하고 특별한 착한 아이라고 말해주죠. 영미 배우님은 도라에게 어떤 아이라고 얘기해주고 싶으신가요?
도라에게 어떤 아이라고 얘기해주고 싶냐고요?
네.
너는 말이다, 도라야. 너는 정말 용감하고 너무 멋지고 너무 사랑스러운 아이야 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세 분 질문이니까 하나, 네, 또 저기 하나 뽑아주시죠.
걸려라, 걸려라.
도대체 누가 걸리는지 대체.
두구두구두구두구. 윤재! 정말 잘 뽑네. 질문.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윤재를 연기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무엇인가요?
어려운 점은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어쨌든 저는 사람이니까 이제 동료 배우들과 호흡을 하면서 눈을 마주치잖아요. 그럼 이제 그거에 대한 리액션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보고 있으면 웃기면 웃긴 거, 뭐 보고 슬프면 슬픈 거, 뭐 화나면 화난 거, 이런 감정들을 숨기는 작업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저를 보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와.
아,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막 연습 때 막 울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웃기도 하시고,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Q&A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이어서 여러분이 가장 기다리시는 시간이실 텐데요.
네.
바로 럭키 드로우 추첨 시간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준비한 품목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윤재혁, 저희 김리현 배우님이 소개를 해주시죠.
네, 럭키 드로우. 아, 절었어요. 다시 하겠습니다.
자, 김리현 배우님이 소개해 주시죠.
네, 럭키 드로우 선물이 아주 풍성하네요. 첫 번째.
본인 지금 대본 보는 거 맞아?
맞아요. 맞아. 아, 이렇게 느낌 정확하지. 네, 1번. 아, 첫 번째. 오늘 출연한 배우의 폴라로이드 팔매 세트. 두 번째, 배우들의 사인이 담긴 소설 아몬드 원작 도서와 MD 시리얼컵 세트. 세 번째, 그리고 마찬가지로 배우님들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북. 네 번째, 와, 전 이게 개인적으로 제일 좋네요. 마지막으로 아몬드의 감동을 한 번 더 느낄 수 있는 관람권을 드립니다.
예, 자, 와, 아, 대본대로 와, 정말 알찬 선물이죠? <laughs> 자, 네, 알겠습니다. 자, 각 선물당 2장씩 추첨해서 총 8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이형훈 배우님과 엄마 역 이예지 배우님 폴라로이드 세트 받으실 분 한 분씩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좀 떨리네요. 이거
자, 이거 뽑는 게
뽑으시죠.
예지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뽑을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네.
한 장만 뽑는 거예요?
한 장이요.
이걸 어떻게 제가 부르나요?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호명해드리겠습니다.
불러야 아시겠죠? 네. 아무래도.
1층 1층 1열이네요.
오! 1열 나고 처음 봤어요.
15번.
누구시죠?
예, 축하드립니다.
이따가 교환해 저희가 네.
잘 가지고 계세요.
저희 당근 거래가 아니고요.
축하드립니다.
아, 제가 뽑아보겠습니다.
아,
어머니 뽑아주시고요.
자, 1층 7열 7번 럭키 세븐.
1층 손 들어주세요.
7열 7번.
7열 7번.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원작 도서 시리얼컵 세트 추첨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도서와 MD 시리얼컵 세트 곤이와 윤재 하나씩 뽑아주시죠.
고은이와
제가 먼저 뽑아보겠습니다.
원작 도서 시리얼컵 세트
럭키핸드. 럭키손 하나 먹는 거죠?
네.
네, 하나요.
네, 1층 5열 14번.
1층 5열 14번 손 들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자, 윤재 씨 네.
뽑았습니다.
2층 6열 6열
2층
6열 4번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까지 그거였고요. 세 번째.
이까지 어떤 진행이에요?
아니, 이게 원작 도서 12월컵 세트여가지고 이게 발음이 네.
아, 네.
세 번째로는 사인 프로그램북 추첨이 있겠습니다.
사인 프로그램북.
이번에는 도라와 할머니 한번 한 장씩 뽑아주시고요.
예. 두구두구두구두구.
먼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2층 1열 9번.
손, 아야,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1열이 아니에요.
뽑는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층
2층
2층
2열 7번.
2열 7번 손 들어주세요.
7번.
아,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이때까지 그거였고요. 자, 다음 네, 그렇죠.
아, 진행이.
아몬드 초대권.
초대권.
예, 아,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이거 제일 손안에 템.
네, 이것도 맞아요, 맞아요.
이건 몇 분이에요?
1인 2매를 받으실 분이에요. 저와 윤 교수님이 하나씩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뽑아주시고요.
저도 뽑겠습니다.
네.
네.
두구두구 해주세요.
1층 5열 6번.
아우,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저는요
두구두구두구.
1층 11열 13번.
11열 13번.
11열 13번. 안 계세요?
안 계시나 봐.
어머, 안 계시나?
11열 13번.
11열 13번.
안 계시나 봐. 안 계시면 다시 뽑아야 되나?
아, 계신 거예요?
아, 계시죠? 안 계세요?
아, 예, 감사합니다.
다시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 장을 더 네, 한 장 더 뽑겠습니다.
뽑아주세요.
오.
대답해 주셔서 감사해요. 영영 찾을 뻔했어요.
1층 9열 11번. 손 들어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준비한 선물은 여기까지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퇴장 후 지하 1층 1층에 위치한 MD 부스에서 확인 후 수령 부탁드리고요. 오늘 수령해야 된다고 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당첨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오늘 관람하신 아몬드 재관람 특별 할인 쿠폰은 또봄 쿠폰을 모든 예매자분들께 드리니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금부터 짧은 포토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떻게 포토타임 동물들 다 꺼낼까요? 귀? 어떻게 뭐 강아지 귀 뭐 이런 거 다 할까요?
아우, 선배님, 네.
예쁘게. 예.
선배님 죄송해요.
아유, 또 세팅을 또 이렇게 해주시고.
아, 예, 앉으세요.
이렇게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앉을까요?
아, 앉아.
저희 그 자리로 갈까요?
아니.
아니, 제가 키가 크니까 편하게.
앉아.
저 윤재 가운데 오시고.
윤재 씨 여기 앉으시고.
아니야, 그만 좀.
나 이거
좋아요, 좋아요.
여기 앉아.
연결.
어떤 포즈를 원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일단 중앙 2층 상수하수하고 그다음 포즈하고.
일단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주 전문가세요?
자, 1층 센터 먼저 가겠습니다.
네, V.
자, 자연스럽게 2층으로 올라갈게요, 시선.
2층?
자,
자, 이번엔 하트.
1층 상수 먼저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자연스럽게 1층 하수로 이렇게.
가운데.
1층 하수.
자, 2층.
자, 동물 5마리만 잡고 끝내시죠.
뭐죠?
동물을 잡습니까?
뭐 강아지 귀, 뭐 무슨 귀, 뭐 고양이 귀, 저도 잘 모르는데 귀가 많더라고요, 포즈들이.
강아지 해봐세요. 강아지. 강아지기?
강아지 귀.
강아지 귀 이렇게.
네, 맞아요.
예.
이렇게요?
저렇게.
고양이 귀 이거.
일단 강아지부터 가보실까요?
강아지부터?
강아지 귀?
강아지부터. 자, 저희 쪽에서 왼쪽부터.
강아지부터.
자, 강아지 귀 에.
상수부터 이렇게 쭉 하수로 천천히 움직일게요.
자, 천천히.
하수로 쭉 천천히. 여기 찍어서 2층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예. 우후.
자, 도착했습니다. 자, 다 무슨 또 동물이실까요?
아. 자, 고양이 귀 이렇게.
고양이. 자, 상수부터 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천천히 하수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올라갈까요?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
네.
2층. 자, 고양이 다 지나갔고요. 또 무슨 동물 있죠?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으로. 동물은 모르겠어요. 그냥 뭐 원하시는 포즈 있으세요?
뭐 할까요?
뭐가 있을까요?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따봉? 따봉! 아, 우리 그 시그니처 포즈.
따봉! 아, 따봉! 우리 트레이드.
아,
시그니처 포즈.
아,
이거.
윤재 시그니처 포즈.
오케이. 자, 상수 따봉 하겠습니다.
좋아요. 가자!
따봉이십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잘 찍어주세요. 위로.
위로 2층. 네, 고맙습니다. 나머지 귀들은 또 다음 기회에 또 할 수
네.
다음 기회에 다른 기회 생기네요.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저희가 준비한 포즈로 마무리했고요. 엔딩 멘트입니다. 벌써 빨리 저기 사진 후다다닥 찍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중소극장 우수공연의 특별한 혜택을 더하다 놀 티켓의 슈가데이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모두 즐거우셨길 바라면서요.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인사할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